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충청남도 태안군. 500km가 넘는 긴 해안선을 따라 28개의 해변이 자리 잡고 있다는데요. 그중에서도 이곳은 물이 맑기로 유명한 천리포 해수욕장입니다. 드넓고 고운 백사장을 지나면 조용한 마을 가운데 유독 바쁘게 움직이는 사람들이 눈에 띕니다. 해수욕장을 마주하고 있는 한 건설 현장. 이곳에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작업자의 대부분이 남자인 건 여느 건설 현장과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죠? 이때 남다른 포스로 등장한 한 사람.
단열재 따가지고 철근 좀 잘라주셔. 테스트 해봐봐. 꽂아봐봐.
그녀가 지시하는 대로 작업이 척척 진행되는데요. 능숙하게 현장을 진두지휘하는 모습이 범상찮아 보입니다. 한여름 태양보다 더 뜨거운 열정을 가진 그녀의 정체.
네, 안녕하세요. 저는 31살 건설 현장 소장 일을 하고 있는 송은혜입니다.
해가 뜨고 얼마 지나지 않은 오전 6시 반. 은혜 씨의 하루는 남들보다 조금 일찍 시작됩니다. 작업자들의 인원을 확인하는 것으로 시작되는 일과 인력을 관리하는 건 현장 소장의 중요한 업무 중 하나라죠. 오늘 작업에 참여한 인원만 총 15명이라고 하는데요.
하여튼 오늘은 22mm부터 빨리 한번 드려봅시다.
적재적소에 인력을 투입하고 그에 맞는 공정을 지시하는 건 역시 현장 소장이 해야 할 일. 그런데 무슨 건물을 짓는 걸까요?
여기 풀빌라 펜션이에요. 그래서 이제 앞에 천리포 해수욕장이 있어서 객실 내에도 수영장이 있는 풀빌라 펜션이에요. 그래서 제 우선 핸드폰 배경화면에 건물 전경을 해놨거든요.
이거예요?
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게 네, 어딜 가더라도 자다가 눈 뜨더라도 핸드폰을 보면 <laughs> 현장의 긴장감을 늦추지 않기 위해서.
그녀가 생각하는 현장 소장은 단순히 관리 감독만 하는 건 아니라고 하는데요.
건축주와 먼저 첫 번째 단계에서는 이 건물에 대해서 어떻게 이제 건축을 할 건지 같이 고민하는 단계부터 시작해서 또 시공은 무한한 책임을 가지고 시공을 하고 또 시공이 다 끝나고 나더라도 이렇게 그 건물에 대한 이제 책임감이 있기 때문에 관리까지 다 같은 업무를 한다고 저는 생각해요.
이번엔 회의 시간.
근데 이 앞에 거는 아직 결론 안 해놨어요.
얘만 그냥 200으로 안으로만 밀 거예요.
200을 민대요?
네, 밀 거예요.
200을 밀면 조금 더 피네.
그치. 네, 덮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는 게 조금 더 펴요.
네, 네. 네.
실증한다고. 다음 층가 있죠.
같은 층 똑같이 오케이, 삭제, 삭제, 삭제. 끝!
예, 수고했어요.
이게 결국은 도면은 도면 안에 모든 게 다 답이 있거든요. 이 공간을 어떻게 철근 배근을 하느냐.
이 과정에서 은혜 씨의 꼼꼼한 성격이 빛을 발합니다. 철근 하나도 놓칠 수 없다고 하는데요.
레미콘 타설을 하면 이제 이 철근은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배근한 영상들은 항상 다 가지고 있어요.
은혜 씨가 직접 촬영한 영상입니다. 건설 현장에서 철근 작업을 할 때마다 휴대전화로 영상을 찍는다는 은혜 씨. 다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철근의 규격을 어차피 사진이나 영상을 찍어 놓으면 건축주분한테도 이게 증빙 자료가 되기 때문에 우린 정말 이 한국 자재를 쓴다, 뭐 약속된 철근 자재다 이런 거를 알려줄 수가 있으니까 KR 코리아 써져 있고 철강 13mm에 강도 400 이렇게 다 규격까지 써져 있는 철근인 거예요. 반장님, 저기 창문 하나는 사보강 좀 해주시면 안 돼?
창문 쪽을 더 신경 써서 보강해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철근의 압축 강도와 인장력으로 해서 이 크랙이 확실히 덜 생겨요.
31살의 현장소장 은혜 씨. 언제부터 이 일을 하게 된 걸까요?
정확하게 사실은 언제부터라고 이렇게 정해지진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부동산 중개 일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오면서 같이 이렇게 겸업을 하면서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냥 현장에서 정말 청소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이론적인 거는 부족하겠지만 제가 노력을 한 건 부족한 제 자신을 사실 잘 알고 그걸 인정하고 궁금하면서 많이 공부하고 찾아보고 물어보고 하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신기한 거예요.
그 무엇보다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것이 건축의 매력이라는 그녀. 그 매력에 푹 빠진 은혜 씨는 남자들도 버티기 힘들다는 건설 현장에서 자신만의 신념을 가지고 꿋꿋하게 앞으로 나아가는 중입니다. 오전 작업도 정신없이 지나가 버리고
저기 자리 있어요?
알았어요.
네.
앉으세요.
이곳은 작업자들의 식사를 위해 은혜 씨가 직접 발품을 팔아서 선택한 밥집이라고 하는데요. 역시 한국인은 밥심이죠. 이른 아침부터 시작된 일과 덕분에 밥맛은 더 꿀맛입니다. 그런데 이제 막 밥을 먹기 시작한 은혜 씨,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이 거의 없는데요. 아니, 다들 어디 가신 건가요?
어디 가나요?
마지막 남은 작업자마저 자리를 뜨고 은혜 씨는 익숙한 듯이 자연스럽게 혼자 남아 식사를 이어갑니다.
아니, 분명히 같이 들어왔잖아요.
응.
아니, 분명한데?
네.
아니, 밥 먹은 지 5분도 안.
5분. 진짜 빨라요.
와.
못 쫓아가요, 내가.
이제는 혼자여도 괜찮은 점심 식사가 끝나고 모두가 잠시 여유를 즐기는 시간.
저는 건축주잖아요. 근데 제가 놓치고 있는 부분들을 아무래도 현장의 경험이 많으시니까 그런 걸 굉장히 잘 꼬집어 주셨어요. 왜냐하면 콘센트 위치부터 시작해가지고 전기를 어떻게 빼야 되는지, 그리고 또 제가 예를 들어서 이 부분은 좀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신경 안 썼던 부분도 소장님이 먼저 말씀해 주셔가지고 여기 부분은 또 나중에 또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전기를 빼주겠다 이런 식으로 또 해주시고, 굉장히 조금 디테일하세요, 진짜.
철근 조금만 틀려도 안 돼.
좀 달라요, 저기 반장님.
확실히 틀려요.
어때요, 반장님? 반장님 최고? 좋아?
그날 오후
가셔요. 고생하셨어요?
작업이 끝난 시간. 작업자들의 퇴근에도 은혜 씨 업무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혹시 모를 안전사고에 대비해 현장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치우고 나서야 비로소 끝이 난다고 하는데요. 이제 고단했던 하루를 품어주는 집으로 돌아갈 시간. 본가가 경기도인 은혜 씨는 태안에서 타지 생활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핑크색, 보라색. 누구 오면 같이 쓰려고 커플. <laughs> 피디님 보라색, 저 핑크색 하면 되겠다. <laughs>
하하, 이럴 때 보면 영락없는 31살 청춘입니다.
저 좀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와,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꽃무늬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그녀. 마음에 드는 옷 골라 입고 어디 드라이브라도 가려는 걸까요? 바다와 소나무가 장관을 이루는 이곳은 태안 해안국립공원으로도 지정돼 있다고 합니다. 바닷가에서 빠질 수 없는 것, 바로 생선회겠죠.
이게 view 보면서 진짜 회 먹고 싶었어요. 매운탕에다가.
그토록 고대하던 생선회의 맛은 어떨까요? 이보다 더 행복할 수 있을까요? 만족스러운 저녁 식사를 마치고 숙소로 돌아온 그녀.
지금 몇 시예요?
지금요?
음.
한 8시 됐을까요?
근데 지금 자요?
네. 옛날에는 막 12시, 1시, 2시 막 자고 그랬었는데, 아, 지금은 잠이 보약이에요. 삶아 먹으면 되겠죠?
다음 날 갈매기도 조용한 천리포의 아침을 깨우는 소리.
여보세요?
<laughs> 뭐예요?
왜?
응? 아니, 그냥 걱정돼서 혼자 외롭지 않나 해서요.
왜? 외롭고, 근데 외롭지 좀 옛날 생각나고.
<laughs>
근데 너한테 미안하고 고맙고, 그런데도 나이가 70이야. 너도 나이 먹어봐라. 사람 돌아버린다, 이제.
돌아버리지.
아무것도 없잖아, 아는 사람도. 재미.
통화하는 그녀의 표정이 밝지만은 않습니다.
아버지가 부동산을 개포동 일대에서 부동산 중개를 하셨어요. 제 기억으로는 아버지 그 차에 보면 그 가시방이라 그러나요? 열면 그냥 돈 뭉치가 항상 있었고 잘 사는지 몰랐는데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별장 솔직히 꿈도 못 꾸잖아요. 그렇게 잘 살았던 것 같아요.
어릴 적에는 서울 강남에서 남부럽지 않게 살았던 은혜 씨의 가족. 하지만 그 행복은 오래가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때 사업이 이제 어느 좀 실패하시고 이사하고 나서부터 네, 그때부터 점점 그 증세가 딱 오시더라고요. 치매가.